서울 석파정 서울미술관에서는 미라이짱으로 유명한 카와시마 코토리 작가의 사진전이 오는 10월 12일까지 열리고 있는데요. 일상의 작은 순간을 포착하는 따뜻한 시선으로 작가 카와시마 코토리는 작은 존재에 깃든 아름다움을 포착하는 섬세함을 갖고 있습니다. 작가는 사람과 사랑, 사소한 것에서 발견하는 특별함을 사진에 담아내며 관객에게 따뜻한 감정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작품은 단순히 시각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깊은 감정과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사랑과 사람에 대한 그녀의 시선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줄 것입니다. 서울미술관 카와사마 코토리의 사란란 사진전, 사랑과 사람의 따뜻한 순간, 카와시마 코토리 사란란전. 전시 제목 사란란은 작가가 좋아하는 한국어 단어 사람과 사랑에서 착안한 조어입니다. 한국어를 몰랐던 시절 두 단어가 모두 사란으로 들려 이를 바탕으로 제목을 정했다고 하네요. 단발머리의 일본 꼬마 미라의 MILI 짱회 귀여운 사진들 석파정 서울미술관에서 만나보세요.